어법상 틀린 거 고르는 거죠? 음, 보겠습니다. learn 다음에 to부정사 나오죠, 당연히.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그 다음에 believe 다음에 that절 나오고요. that절 나왔으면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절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여기 주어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동사 나왔고요. Because of 나오면은 당연히 명사만 나와야 되지만 주어 동사가 나왔네요. 그럼 of가 없어야 됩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몇 살에 질문하는 거죠. 몇 살에 아이가 사용하는 것을 배워야만 하는가, 컴퓨터를. 그 대답은 depend on 뭐뭐에 달려, rely on 이런 뜻이죠. rely on, depend on 뭐뭐에게 달려있다. 누구에게, 네가 누구에게 물어보는지에 달려, 달려있는 것처럼 보인다. seem to 동사, 뭐뭐처럼 보인다. 달려있는 것처럼 보인다. 네가 누구한테 물어보는지에 따라 달려있다. 뭐 이런 뜻이고요. 몇몇 early childhood educator, 그러니까 유아기 그 교육하는 사람, 유아교육, 어, 유아교육을 하는 사람들, 몇몇 유아교육하는 사람들은 믿어요, that절을. 그러니까 in modern society, 현대 사회에서 컴퓨터 기술들은 기본적인 그 필수이다. 모든 아이들에게 있어서. 하지만 every는 단수 가산 명사만 받기 때문에 불가산 명사가 나오면 안 되고 여기는 children이라는 복수도 나오면 안 되고 every child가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다른 교육가들은 말하죠. that절을. 아이들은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그들의 상상력을 충분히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왜? 컴퓨터 스크린이 그 아이들에게 모든 것을 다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상상력을 잃어버린다. 컴퓨터가 다 보여주니까 이미지를. 그렇게 이쪽과 저쪽, 그러니까 도움이 된다, 도움이 안 된다, 뭐 이런 뜻으로 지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physically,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아이들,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입니까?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네요. 타이프를 타이핑 치는 아이들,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이 컴퓨터에 타이핑 치는 아이들, 또는 컴퓨터 마우스를 너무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아이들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Can develop, 발달시킬 수 있죠. 문제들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신체에. 음, 팔목 아프고, 손목 아프고, 손 아프고. 아마도 그 최상의 방식, 그러니까 to부정사는 방법이죠. 근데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가 났다는 것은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우리 for이 나오는 의미상의 주어, of가 나오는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서 그 차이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거 잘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이 젊은 아이들, 꼬맹이들이, 꼬맹이들이 to부정사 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 앞에가 of가 나오면은 뭐 앞에 방법이 아니라 뭐 kind나 이런 성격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친절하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거 기억 잘 하시고요. 잘 모르겠으면 능용법 다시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방법이죠. 아이들이, 젊은 아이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용하는 것이다. to부정사 명사용법이죠. 음. 그, 그것들을 매일 짧은 시간 동안만 사용하는 것이다. 컴퓨터들을 짧은 시간 동안만 사용하는 것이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